우리의 세상에는 소리가 없습니다.
심판의 목소리도
듣지 못합니다. 배트에 공이 맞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도 파이팅을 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쉰세 번째 정식 등록 고교야구팀 충주성심학교 야구부입니다.
오늘부터 저희들을 지도해 주실 거야.
우리 애들 실력이라도 한번 보실래요?
봉황대기? 얘들을 데리고 전국대회에 나간다고요?
쟤네들 뭐냐? 야구선수 맞아?
니들 뭐야? 어차피 연습이니까 대충 봐주면 돼? 밟는 건 상관없는데 일어설 힘마저 뺏으면 안 되잖아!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상대는 도저히 이기기 힘든 강팀이 아니다. 바로 우리를 불쌍하게 보는 팀이다. 더 이상 속에 담아두지 말고 터뜨리란 말이야! 에이! 뭐하냐? 봉황기 얼마나 남았다고! 잊지 마. 니들이 흘린 땀만 믿고 뛰어.
충주 성심학교 오늘이 전국대회 첫 출전입니다.
플레이볼!